배구 공격 알기. 스파이크란 네트 위로 올라온 볼을 타격하는 것을 말합니다. 배구에서 가장 강력한 공격인 동시에 랠리에서 점수를 얻을 수 있는 효과적인 공격 방법입니다. 스파이크는 크게 세 가지 동작으로 구분합니다. 먼저 스파이크 스텝은 포 스텝을 사용합니다. 첫 번째 스텝은 준비 스텝으로 몸과 팔을 편하게 하고 걷듯이 스텝을 옮깁니다. 두 번째 스텝은 타이밍 스텝입니다. 세터가 토스한 볼을 본 상태에서 준비 스텝보다 빠르게 스텝을 합니다. 이때 두 팔은 상체 앞에 두어야 합니다. 세 번째 스텝과 네 번째 스텝은 공격 시 위치 선정과 높은 점프를 위한 스텝입니다. 세 번째 스텝은 타이밍 스텝보다 빨라야 합니다. 점프 시 폭발력을 내기 위해서 상체를 숙인 후 뒤꿈치를 이용해서 지면을 강하게 눌러줘야 합니다. 이때 두 발은 편 상태로 몸통 가까이 붙여서 최대한 뒤로 밀어내줍니다. 네 번째 스텝은 빠르고 짧게 합니다. 발끝을 약간 닫은 상태에서 하체 힘을 이용해 높은 점프를 할 수 있게 합니다. 팔은 아래에서 위로 크게 스윙을 해야 합니다. 팔 스윙은 스파이크를 할 때 다양한 공격 코스와 파워를 구체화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. 팔 스윙은 도약 후 왼팔과 몸통을 중심으로 오른쪽 어깨와 몸통을 최대한 회전합니다. 팔 스윙의 모양은 부메랑과 유사한 형태로 만듭니다. 부메랑과 유사한 형태를 만든 후 왼팔은 왼쪽 옆구리로 당기면서 몸통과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회전합니다. 이때 오른쪽 팔꿈치는 오른쪽 귀 가까이에 위치한 상태로 높게 합니다. 손은 머리 뒤쪽에 자리해야 합니다. 팔 스윙 자세가 완성된 상태로 공과 함께 어깨를 회전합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스윙할 때 볼 콘택트 지점은 이마 앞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.
볼미팅은 공격수가 다양한 공격을 구사할 때 필요한 동작입니다. 볼 미팅 시 어깨와 손에 힘을 빼고 손가락을 약간 벌려줍니다. 가운데 손가락을 중심으로 공의 상단부를 미팅해야 하고 손목 스냅을 사용해야 합니다. 볼 미팅이 잘 된 예와 그렇지 않은 예를 비교해보면 손바닥과 볼의 접촉, 그리고 손목 스냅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볼 미팅이 잘 되지 않으면 볼 컨트롤이 엇나감으로 주의해야 합니다.